넷플릭스 인기작 ‘케이팝 데몬 헌터스’의 첫 공식 팝업 스토어가 성수동에 상륙했습니다. 건물 옥상에선 호랑이 캐릭터 ‘더피’가 방문객들을 내려다보고 대형 스크린에서 케데헌 OST가 흘러나옵니다. 오프라인 행사를 기다려온 팬들은 입구에서부터 설렘을 감추지 못합니다.
꼭 열리면 꼭 가고 싶었거든요. 어차피 전 두 번 더 오거든요. <laughs> 네. 친구랑도 오고 <laughs> 이제 또 사고 싶은 게 좀 더 있어서.
We took an impulsive trip to Korea, and then it turns out that since we are a fan of the show, we learned about this pop-up, so we decided to attend.
영화 속 세계관을 테마로 한 굿즈도 나왔습니다. 캐릭터부터 OST 컨셉에 맞는 상품까지 그동안은 없어서 못 샀던 굿즈 총 200여 종이 공개됐습니다.
There's not a lot of merch right now, and here there's so much, so I'm really excited that we are able to see more items.
Like a lot of families in the US right now, they really want the items here because their children want K-pop Demon Hunters.
헌트릭스가 분식을 먹는 비행기 내부. 이를 비롯해 화제가 된 영화 속 장면들이 실물로 만들어졌습니다.
극중 캐릭터 루미와 진우가 듀엣곡을 부르는 한옥 지붕 위도 직접 걸어볼 수 있도록 구현됐습니다.
영화 속에 들어온 듯한 체험 공간이 이어지자 곳곳이 관람객들의 포토존이 됐습니다.
K-팝을 소재로 한 애니메이션이다 보니까 그 K-팝처럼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반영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그 K-팝의 본거지인 한국에서 이러한 팝업이 열리는 것에 대해서 전 세계에서 굉장히 많이 주목을 하고 계십니다.
현장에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굿즈를 구매해 가려는 관람객들로 열기를 더했습니다. 팝업 스토어는 이달 28일까지 운영되며 이후 아시아 주요 도시로까지 이어집니다. 채널i 산업뉴스 김소연입니다.